네, 안녕하세요. 콧수염입니다. 자작 점프맵 2편이고요. 아, 솔직히 이거 너무 어려워. 솔직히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있죠. 한번 해보시면 완전 어려우실 거예요, 솔직히. 아, 솔직히 이건 너무 아니다. 점프맵인데. 이건 점프맵이 아니라 계단맵 아니야, 계단맵. 완전 계단 같음. 아방. 했다가 아니네. 있잖아요. 제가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해가지고 피는 금방 채워지는데 또 떨어지면 바로 죽어가지고. 나 이거 좀 싫어. <laughs> 나까지 아소리가 나오게 하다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이거. <clears throat> 나 이거 다시 해야지. 이거 너무 재밌어. 재밌는 게 아니라 너무 쉬워요. 솔직히 내가 하기에는 쉬워요. 근데 띵님을 <clears throat> 욕하거든요. 아니, 욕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점프맵을 못 하신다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확실히 요즘 초등학생들은 마크를 좀 좋아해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마크를 좋아해가지고요. 그 마크 인기가 많아서 워낙 점프맵이 더 스릴감 넘치다 보니까 점프맵을 애들이 진짜로 엄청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양띵님이 못하시는 사정도 있고 저도 옛날에 완전 못했는데, 예, 그 옛날 건 여기가 아니라 그냥 여기 한쪽에 다 몰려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0.12.3으로 하니까 왠지 더 쉬운 것 같아가지고 점프맵을 잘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저도 원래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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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는데 솔직히 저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자신감을 가지고 친구들이 도와주고 연습하라고 하다가 보니까 그냥 잘하게 됐어요. 솔직히 저도 잘난 척은 아닌데요. 좀 유튜브 찍는 사람들은 뭔가 같은 반이나 그런 사람들이 볼까봐 좀 그렇잖아요.
저도 그런데, 근데 저는 별로 안 그래요. 왜냐면 저희 반 애들은 거의 여자애들 거의 다 유튜브를 찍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 <clears throat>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죠, 목소리. 그리고요. 제가 전달할 게 있는데 수염코님이랑 그리고 레인보우티비님이랑 채원티비, 체인티비님이 저희 반에서 베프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하고요. 저희 반 친구기 때문에 저도 많이 <laughs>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오, 나 살았다. 마지막까지 오다니 정말 영광이야. 와, 아, 통과했어. 와, 나. <clears throat> 와, 나 진짜 나 쩐다, 와. 와, 통과했다. 아싸, 신난다. <clears throat> 참, 근데 그나저나 우리 엄마는 5시부터 안 왔는데 왜 이렇게 안 올까? 엄마 여기서 뛰어내. 네, 그러면 지금까지 콧수염이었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뭘로 찾아뵐지는 아직 예정이 없으니까 그럼 안녕.